이 세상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은 육체의 몸으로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은 육체의 몸이 있는 것처럼 영의 몸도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실 때 흙으로 몸을 만드신 거고 그 안에 생기를 불어넣으시니 생명이 되었습니다. 원래 하나님이 창조할 때는 사람이 영원히 사는 존재였기 때문에 육으로 사는 삶 자체가 영으로 하나님과 함께 사는 임마누엘 복된 삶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영혼이 하나님 명령을 거역하고 불순종했기 때문에 죄가 들어왔습니다. 죄를 지으면 영원히 죽을 것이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 죄로 인해서 사람의 생명이, 즉 영혼이 죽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 살 수 없는 생명이 되었기 때문에 추방을 당했고 그로 인해서 우리는 저주받은 생명이 되었습니다. 즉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없는, 임마누엘의 복을 누릴 수 없는, 영원히 수고하고 슬픔과 탄식과 고통밖에 없는 육체로 이 땅에 살고 있지만은 영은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없는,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할 수 없는 저주받은 생명으로 이미 죽어있는 상태라 그 말입니다. 생명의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새로운 피조물로 새 생명으로 하나님께 속한 자의 삶을 살 수 있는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있는 사람들은 영원히 살아난 새 생명이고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임마누엘, 그리고 영원히 영생할 수 있는 복을 받은 사람이 되었습니다. 저는 오늘 이런 의미에서 에베소 이 장의 말씀을 통해서 아직 육체로 멸망 가운데 있는가, 아니면 이제 은혜로 구원을 받아 누리고 있는가? 저는 아직 육체로 멸망 가운데 있는 사람을 향해서 이제 은혜로 구원을 받으라고 권면하고 싶은 마음으로 이 말씀을 증언하고자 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영원부터 영원까지 자존하신 스스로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가 되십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세계를 다스리는 권세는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사람들의 생사화복의 절대주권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셔서 권세가 크심으로 그가 만드신 모든 것이 하나도 빠진 게 없습니다. 하나님은 유일한 창조자이시고 우리의 구원자가 되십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절대주권 안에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언약대로 우리를 구원하러 오시는 말씀 하나님, 즉 예수 그리스도, 그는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라고 하는 이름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가 아담의 그 죄 안에 참여해서 죄와 사망과 저주 아래 있던 사람들이 자리고 하나님께 나갈 수가 없고 그 영광에 이를 수 없었더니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구속을 통해서 우리가 값도 없이 의롭다 얻어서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임마누엘의 복을 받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 즉 예수 그리스도, 그를 영접하게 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게 됩니다. 이건 혈통도 아니고 육정도 아니고 사람의 뜻으로 난 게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위로부터 오신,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몸을 가지고 오신 우리의 구원자가 되십니다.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고, 그리고 예수님 안에서 결코 정죄, 심판, 멸망, 저주가 없는 완전한 구원을 받게 됩니다. 우리 하나님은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허다한 죄도 다 용서하시려는 사랑의 마음으로 늘 우리를 향하여 찾아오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회개하고 돌이켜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고 은혜를 받아들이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영생복락을 누리게 됩니다. 하나님의 크신 사랑, 우리보다 우리를 더 사랑하시는 영원히 변하지 않는 완전한 사랑, 영원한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아담 안에 허물과 죄로 죽어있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려주시고 함께 일으켜서 함께 하늘에 앉혀 주셨습니다. 우리는 땅에 있지만은 이제 예수님과 연합하게 되면 우리는 지금 하늘에 앉아있는 우리 생명이신 예수님과 함께 이미 영광에 이르러서 하나님의 자녀 권세를 가지고 죄와 사망에서 완전히 자유를 누리는 해방된 구원의 백성이 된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입니다. 살아난 것도 그리스도와 함께, 일으킴 받는 것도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고 하늘에 앉을 수 있는 것도 그리스도와 함께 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하지 않으면 우리는 죄와 사망, 저주 아래서 영원히 멸망을 받게 됩니다.
우리는 아직까지 육체로 고집하고 세상 것만 눈에 보인 것만을 쫓아가고 욕심내고 싸우고 그렇게 되면 아담의 자손으로 육체에 거한 사람이고 이미 멸망 가운데 있는 겁니다. 벌써 심판받은 저주받은 아담의 후손으로 육체로 살게 되면 이 땅의 삶으로 끝나게 됩니다. 그러면 영원한 멸망을 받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 그리스도와 함께 은혜로 살아난 생명으로 하나님께 대해 감사와 찬양과 영광 돌리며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일으켜 하늘에 앉히셨다라고 하는, 우리 이 땅의 삶에서 너무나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우린 연약함으로 넘어지고 자빠지고 실패할 수밖에 없고 탄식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육체로 이 땅의 제한 속에 살고 있습니다만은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하게 되면 일으킴 받은 자예요. 그리고 하늘에 이미 올라가 예수님과 함께 하늘에 앉아있는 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땅에 매일 수 없어요. 육체로 살 수 없어요. 사탄이 지배받고 땅의 것만을 위해서 살면 안 됩니다. 우리의 삶의 목적은 땅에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영생 복락을 누리는 겁니다. 믿음의 결국은 영혼의 구원, 생명의 구원입니다. 그 믿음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말합니다. 세상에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하는 것을 보면 자기 신념 가지고 사는 사람이 있어요. 자기 믿음이죠. 내가 믿는 바가 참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진리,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건데 하나님 말씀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약속과 언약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완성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과 하나가 되면 우리는 모든 걸 다 얻는 자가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고자 하신 모든 사랑과 은혜와 복을 누릴 수 있는 복의 복을 누린 사람이 됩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십니다. 허다한 죄도 다 용서해 주십니다. 큰 죄도 다 용서해 주십니다. 수많은 죄도 다 용서해 주십니다. 바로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의 무한대 사랑이 우리에게 넘쳐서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지워주시고 도말해 주시고 저 바다 깊은 곳에 돌을 던져버리고 그것이 보이지 않는 것처럼 우리의 죄악을 기억하지도 아니하신다 그랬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고 은혜입니다. 구원의 은혜는 그러므로 선물로 주어진 겁니다. 우리가 노력을 해서 구원에 이르는 게 아니에요. 수고해서 얻은 게 아니에요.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선물로 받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모든 사람들에게 나타내고 증언하고 자랑하며 살라고 하셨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선한 일을 위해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생명체로 지음받게 하셨습니다. 교회는 그의 몸입니다. 그리스도의 몸 된 교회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된, 사랑으로 하나가 된 생명체이고 그리스도의 피가 흐르고 있는 생명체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몸 된 교회의 참된 믿음의 사람들은 선한 일을 위해서만 열매를 맺는 삶이 됩니다. 그래서 교회라고 하면 한 몸, 한 생명체이기 때문에 하나가 되는 거예요. 오직 예수님 안에 하나 되어야만 주의 몸된 교회가 되고 구원의 생명체가 됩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그 보혈을 통해서 우리 죄를 깨끗하게 정하게 온전케 해주셨습니다. 구약에도 모든 제사법에 보면 모든 게 피로 말미암아서 깨끗하고 거룩해진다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를 영원히 깨끗하게 단번에 완성하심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해 구원받은 사람들은 다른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는 완전한 은혜 가운데 거하는 삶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즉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되면 유태인이든 이방인이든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하나가 되는 겁니다. 유태인과 이방인 둘이 하나가 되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다고 하는 것은 이와 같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구원의 길을 열었다는 것이고, 이 땅의 모든 사람이 사랑으로 하나 될 수 있는 길을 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시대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가지고 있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구원의 생명체에 속한 사람들은 모두가 사랑할 수밖에 없습니다. 절대 미워해서는 안 됩니다. 단 하나도 미워해서는 안 됩니다. 모두를 예수님의 마음으로 사랑해야만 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모든 계명, 모든 율법을 다 완성했습니다. 하나님과 아브라함과 모세와 이렇게 맺었던 언약들, 할례나 율법이나 제사법이나 이 모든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이웃과 하나가 되는 일을 완성해 주셨습니다. 성령님께서도 지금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생명들 안에서 하나가 되게 하고 있습니다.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고 에베소서 사 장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하나의 생명체로 한 권속이 되었습니다. 한 몸, 한 지체, 한 생명체가 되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이렇게 새로 지음받은 구원의 생명체가 교회입니다. 교회 안에 모든 성도들은 하나가 되어야 됩니다.
바울 사도는 바로 이것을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하나님 섬기는데 열정적인, 즉 율법적으로 흠이 없을 만큼 온전하게 하려고 율법의 열정을 가지고 예수 믿는 사람을 죽이는 데까지 앞장섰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그는 복음을 깨닫고 복음 안에서 율법의 모든 걸 다 버려버렸어요. 할례나 율법이나 모든 것 다 자기 유익했던 걸 다 배설물처럼 버려버렸어요. 오직 예수님 한 분 아는 걸 최고로 귀하고 보배이라고 말씀했습니다. 바울은 일생 동안 오직 예수님 증언하는 일을 위해서 모든 사람들에게 은혜로 구원받는다고 믿음으로만 그걸 받으라고 강조했습니다. 바울 사도는 생애 전환점을 예수님 만나고 완전히 바꾸어졌어요. 그러므로 교회는 예수님 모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복음을 자랑하며 증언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열매 맺는 하나님의 친백성의 삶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교회에 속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 영생 복락을 구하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원래 우리가 아담 안의 허물과 죄로 죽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살리심을 받았어요. 그리고 일으킴 받고 하늘에 앉혀 있다고 되어 있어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큰 사랑이 예수님 안에서 완성되어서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을 통해서 우리에게 구원을 허락하신 복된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큰 사랑 안에서 예수님께서 완성하신 십자가 부활을 통한 구원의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구원은 은혜의 선물입니다. 인류 역사 이래 모든 생명들은 하나님의 사랑, 은혜를 믿고 구원을 선물로 받아들이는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즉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았다고 그랬어요. 하나님 우리에게 영생을 줬는데 영생을 그 아들 안에 줬습니다. 그러므로 아들이 있으면 영생이 있습니다. 아들 예수님 없으면 영생이 없는 겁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줬는데 이런 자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땅에 보내신 것은 우리를 심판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려고 하신 겁니다. 그러므로 구원은 우리 행위로 노력으로 얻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오직 은혜의 선물로 받습니다. 그러므로 참된 믿음이라고 하면 이 땅에 어떤 것도 목적 삼고 쫓아가는 어리석은 삶을 중단하고 우리는 예수님 안에 새롭고 살 길, 영생길이 열렸으므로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이 위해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향하여, 푯대를 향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 달려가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한 사람이라면 지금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하늘에 앉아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 생명이 예수님이에요. 우리 영은 죄 때문에 죽어있던 생명이에요. 근데 우리의 생명을 살려주신 분은 예수님이, 전 인류에게 사망의 생명으로 들어갈 수 있는 구원의 주님은 살려준 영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되면 생명의 빛으로 오신 예수님이 우리를 살려준 영으로 우리를 살려주시기 때문에, 즉 어둠에서 빛으로, 죄에서 의로 우리를 영생에 이르게 하는 유일한 우리의 생명입니다. 모든 교회의 구원의 생명체는 전체가 다 예수님 때문에 살아있는 구원의 백성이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교회는 선한 일을 위한 생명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자의 삶을 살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선한 일을 위해서 많은 사람을 예수님께 돌아오게 하는 복음을 자랑하고 증언하는 삶을 사는 게 바로 교회입니다. 오늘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에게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우선순위가 예수님 안에 구원받은 기쁨을 감사하고 찬양하고 영광 돌릴 뿐만 아니라 이 땅의 모든 사람을 옳은 길로, 생명길로, 즉 예수 그리스도 안에 돌아오게 하는 일, 이게 선한 사역이 됩니다. 이제 그리스도 피로 구원받은 모든 생명들은 예수님 안에서 한 피받아 한 몸 이룬 구원의 생명체인 것을 깨닫 늘 그 안에 기쁨과 즐거움을 가지고 이 구원의 은혜를 모든 사람에게 전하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하나님과 화평하게 됩니다. 과거에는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 되었습니다. 죄 때문에 아담 안에서. 그러나 이제는 예수님 안에서 화평하게 됐습니다. 완전히 죄를 용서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긴 구원의 생명체가 되었습니다. 교회는 그러므로 이웃과도 화평을 이루어야 됩니다. 하나님과 화평하고 이웃과 화평하는 것, 이것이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완성된 진리입니다. 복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십자가 사랑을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교회는 둘이 하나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은 교회, 주의 몸된 교회 안에서는 하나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가 되어야 됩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으로 하나입니다. 네 교회, 내 교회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너와 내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교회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몸이 하나입니다. 그리고 머리가 하나입니다. 교회의 머리는 그리스도고 이 땅의 모든 생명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된 거고, 그리고 그리스도의 피가 흐르고 있는 생명체가 되고, 그러므로 여기는 결코 정죄, 심판, 멸망, 저주가 없고 사탄이 손댈 수 없는, 사망이 지배할 수 없는, 저주가 있을 수 없는 완전한 구원의 생명체가 됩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하나님의 영, 즉 성령 안에 하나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이방인들도 동일하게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그러나 여전히 아직까지도 세상이 존재하고 육체로 사는 사람들이 많아서 사탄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이 세상에는 너무나 많은 염려와 근심과 불안과 두려움이 있습니다. 다툼과 전쟁이 있습니다. 거짓과 위선이 있고 투기와 분쟁, 나눔 다 있습니다. 수많은 죄악들이 지금도 사람들을 고통 가운데 몰아넣고 있습니다. 원래 사탄은 살인자입니다. 처음부터 살인자였고 거짓의 아비였습니다. 그는 속이는 자입니다. 사람 미혹하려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 영원히 저주받았기 때문에 자기 길로 사람들을 끌어가서 멸망케 하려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복을 받지 못하게 하려고 사탄이 이 땅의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예수님을 향하여 하나님을 바라보는 구원의 길로 가지 못하게 하려고 땅의 것만 바라보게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아직까지도 육체로 살고 있는 사람들은 자기가 원하든 원치 않든 죄와 사망과 저주 아래, 즉 멸망 가운데 있습니다. 교회에 나와 있는 사람들 중에서도 아직까지도 육체로 산 사람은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교회 안에 알곡이 아니고 쭉정이라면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안에 곡식이 아니라 가라지라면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그리스도인들이여, 교회에 다니고 있는 모든 사람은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됩니다. 주의 몸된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예수님만 보배 삼고 하나님께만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영생 복락을 누릴 구원의 기쁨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이 되어서 영으로서, 즉 그리스도 영으로 말미암아서, 성령으로 말미암아서 육체를 다스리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육체로 끝까지 살면 멸망됩니다. 내가 지금 생각하는 것이나 말하는 것이나 행동하는 것이 육체적인 삶인지 아니면 영적인 삶인가를 성찰해 보아야 됩니다. 사람은 원래 아담 안에서 허물과 죄로 죽어있는 상태입니다. 육체로 사망에 매여서 이 세상 풍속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이 세상 풍속을 따라간다는 말은 이 세상 모든 문화가 죄악의 문화입니다. 이 세상 바벨론은 영원히 멸망의 대상이 됩니다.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사탄의 종살이하고 있는 게 이 세상입니다. 이 보이는 것은 우리를 속이는 거예요. 우리는 외국인이요 나그네입니다. 이 세상 우리 본향이 아니란 뜻이죠. 이 세상의 육체도 우리 고향이 아니에요. 육체가 무너지면 우리 생명은 떠나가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믿는 사람들, 참된 교회는 영원한 하나님의 장막으로 옮겨가서 영생문화 누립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사람들은 사탄과 함께 영원히 끌려가서 유황불못에 들어가서 영원한 영벌을 받게 됩니다. 사탄은 불순종한 자들을 다스립니다. 즉 하나님의 복음을 믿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는 사람들을 다스리며 지배하고 있습니다. 육체의 욕심을 따라 행하는 사람들은 사탄의 지배를 받고 죄악에 매여서 멸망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모든 사람들, 육체로 사는 사람, 보이는 세상만을 사는 사람, 어둠 속에서 죄악의 욕심을 따라 행하면서 사탄의 종살이한 사람들은 본질적으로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으로 머물러 있기 때문에 아직 육체로 멸망 가운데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육체로 살면 그러므로 영원히 구원을 받지 못합니다. 그리스도도 소망도 구원도 없는 삶이 되고 맙니다. 사랑하는 그리스도인들이여, 우리는 세상을 향하여 육체로 사는 사람들처럼 사탄의 지배받고 사는 옛사람을 벗어버려야 됩니다. 죄악의 사람을 벗어버려야 됩니다. 혈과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됩니다. 혈육은 하나님의 나라 들어갈 수 없습니다. 반드시 우리는 그리스도를 모시고 육체적인 세상적인 모든 걸 다스리고 사탄을 다스리고 하늘에 속한 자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사랑하는 그리스도인들이여, 지금 우리 안에 예수님이 내 생명의 주로 와 계십니까? 그러면 우리는 예수님의 그 부활의 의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 권세를 가진 하늘에 속한 자가 되어 있고 이미 하나님과 함께 임마누엘 회복된 영생복락을 보장받은 삶이기 때문에 다시는 뒤돌아보지 말고 다시는 세상을 향하여 가지 말고 예수님 안에서 성령의 능력으로 복음을 자랑하며 하나님께 대해 달려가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깨어 있어야 됩니다. 예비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주 예수님의 재림의 날을 간절히 사모해야 됩니다. 그가 오실 때 마라나다 주여 어서 오시옵소서 환영할 수 있는 깨어 예비하고 있는, 즉 흠과 점과 티가 없이 거룩한 성도들로 신부단장한 사람들로 주님의 날에 주의 영광에 참여하고 새하늘 새 땅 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서 영원히 영생복락 누리는 복된 삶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